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저마다의 삶의 일정한 기준을 갖고 살아갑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생활의 틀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비유로 한다면은 성무일과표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의 일정한 기준, 성무일과, 그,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생활의 틀인 것입니다. 조선시대 양반이나 선비 유생들은 인의예지, 삼강오륜 이런 유교적 가르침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세상에는 각 시대마다 세속적인 가치관이 형성이 되고 사람들은 그 세속적인 가치관을 기준으로 삼고 삶을 살아갑니다. 중세교의 교부들, 성인들은 종교적 가르침을 삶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서물, 성무일과표를 정해놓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기도시간, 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봉사, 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성경을 보고, 또 몇 시부터 몇 시 잠을 자고, 이게 철저하게 지켰어요.
성무일과 시간표를 정해놓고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러기에 중세에서 훌륭한 분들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교부들이 중세 분들 아닙니까? 오늘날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자신의 이익과 생각과 기준에 따라서 세상과 적당하게 짝을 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이슬람 교도들은 그들의 종교적 가치관, 즉 코란이 말하는 사상에 목숨을 걸고 자신들의 신앙의 가치관을 지킵니다. 무슬림들은 그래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다 어떠한 기준을 두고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신앙과 삶의 가치관의 형성은 하나님 말씀에 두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삶의 가치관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목은 내 삶의 기준입니다. 내 삶의 기준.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계시록 십삼 일 장 삼 절의 말씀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움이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가장 중요한 제일 순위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제 우선순위, 제일 순위 가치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말씀으로 사는 사람은 하루 삶의 일과 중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시여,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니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되어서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 계시의 그 교훈과 또 가르치심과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록해 놓은 책이 성경입니다.
그러기에 교회에서 행해지는 여러 가지 일들, 찬양, 전도, 봉사, 모든 행사들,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설교죠. 설교는 창세전에 또 수천 년 전에 또 앞으로 장차 미래에 있어질 일들, 즉 계시의 말씀으로 기록된 성경을 근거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맞춰서 새롭게 해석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행위가 바로 설교입니다. 말씀의 사람은 성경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이 시대에, 이 시간에 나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다 기록을 끝내놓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이것을 내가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리고 너희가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도리나 세상의 방법을 정해놓은 지식을 기록해놓은 책이 아닙니다. 생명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속죄하신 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죄 무죄를 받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만들어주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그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얻게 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됩니다. 목마른 사슴이 목이 가라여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로 간구해야 합니다. 삶의 현장에 내려가서 또 말씀을 들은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전반기를 끝내실 때에 하신 말씀이 수난예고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인자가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이라고 누차 계속해서 이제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그 말씀을 듣고 이제 끝났구나. 올라가시면 죽으신데 끝났다. 별볼 없다 하고 예수님의 곁을 다 떠나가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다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였더라. 다 떠나갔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병 고치는 능력을 보고 다른 자는 다 떠나갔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영생의 말씀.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영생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 인생길의 이정표이고 나침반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알레테이아 즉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즐겨하고 하나님 말씀이 인도하신 대로 지시하신 대로 살아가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말씀 안에 살아가는 자는 안전합니다. 말씀을 순종한 자 인생길의 모든 일에서 생명의 안전띠를 띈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도로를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살다가 차가 전복되면 몇 번 구르고 떨어지고 하면은 그 안에 탄 사람 다 죽습니다. 그러나 안전띠를 맨 사람은 생명을 보존받습니다. 안전띠는 생명의 띠잖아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면은 우리의 이제 생명의 안전띠 같은 역할이 됩니다. 이와 같이 안전띠는 생명을 지켜주는 생명줄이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면은 살아가면은 우리는 안전합니다. 세상 세속적인 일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세상 헛된 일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예수님, 내가 곧 알레테이아 진리요, 네. 호데스 길이요 주의 생명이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구원 예수님을 통해서 속죄 은총을 힘입고 죄로부터 자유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 보면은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 주님의 성령 잉태하심, 십자가의 고난, 그리고 죽으심, 부활, 승천, 재림, 이 놀라운 사실들이 다 복음 안에, 하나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들음을, 들음에 믿음을 더할 때, 말씀을 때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믿음을 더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믿어질 때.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의 말씀 보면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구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도 말씀하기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를 어찌 부르리요. 그렇죠? 믿지 않는 자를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부릅니까? 우리 예수 믿기 때문에 주여 하고 부르는 것이죠. 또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들어야 믿어지지요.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찌 들으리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은 믿음에서 오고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서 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일 장 십육 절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유대인에게, 그리고 다음은 헬라인에게, 누구든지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구원은 우리는 받습니다. 복음에는 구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함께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거친 사람 환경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복음, 즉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함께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어떤 것보다 더 예리하여 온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뜻도 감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고 영역이 있고 생명력이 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 설교로 선포되었을 때도 성 능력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믿음으로 듣기만 하면 그 말씀이 내 능력으로 내 안에 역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대와 역사를 초월합니다. 창세기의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 아브라함의 역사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똑같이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힘입고 매 순간 분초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내 삶의 기준 하나님 말씀을 살아가서 말씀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사람은 변화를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면은 삶이 바꾸어지고 생각이 바뀌어지고 인격이 변화되어지고 사고가 바뀝니다. 왜 그런가? 그 이유는 복음 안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기만 하면 그 어떤 추악한 범죄자도 변화를 받습니다. 완전히 딴 사람, 새로운 사람으로 바꾸어집니다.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 은총의 보혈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죄를 깨뜨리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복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기만 하면은, 바로 서기만 하면은 그 사람은 죄가 감히 얼씬도 못하게 되는 정결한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죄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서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세속적인 잡다한 지식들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세상의 지식은 어떻게 하면 내가 내게 이익이 될까? 잔머리 굴리는데 빠릅니다. 또 세상의 감옥도 사람을 변화시키, 변화시켜주고 바꿔주지 못합니다. 사람을 강제로 붙들어 놓을 수 있지만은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과 삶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인격을 변화시키고 생각을 바꿔주시고 행동거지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 속에 감추어져 있는 내면의 생각까지도 철정결하게 만들어주십니다. 이러한 역사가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고 변화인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속 온전치 못한 생각할 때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책망하잖아요. 우리를 펴요. 그리고 회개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정결하게 만들어주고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 들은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사고, 생각을 바꿔줍니다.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이고 능동, 능동적인 삶으로 바꾸어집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신경을 내고 짜증내던 모습에서 늘 주어진 환경 속에서 범사에 감사한 사람으로 바꾸어줍니다. 무엇입니까? 변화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은 이런 놀라운 변화된 역사가 나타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받은 사람은 그 입술의 말에 품격이 있습니다. 모든 행함에 있어서 믿음이 있습니다. 모든 일을 믿음으로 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 광야에서 바나 가나안 땅을 사십 일 정탐하고 나왔을 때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의 말에 믿음이 나왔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성기가 전 뺄 수 있다. 믿음의 믿음으로 행하는 겁니다. 열 명은 믿음의 부정적이잖아요. 말씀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는 모든 행함에 믿음으로 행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범사에 모든 환경에 감사가 있고 그리고 항상 주 안에서 여유가 있습니다. 언어가 달라지고 삶이 바꾸어지고 행동이 변화됩니다. 말을 해도 항상 믿음의 말하기를 힘써요. 부정적인 말이 긍정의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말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일에 본을 보이고 덕을 세워나갑니다. 예수를 닮아가는 빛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언제 일어납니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변화를 받았을 때에 나타나는 일들인 것입니다. 말씀의 열매입니다. 변화입니다. 새롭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가, 이러한 능력이, 이러한 변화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힘쓰는 우리 은혜의 모든 성도들에게 나타나고 체험들, 체험들에게 체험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능력이 있어요. 말씀으로 모든 피조물이 말씀 한마디로 다 창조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생명을 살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 말씀 듣기를 힘써야 됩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마귀가 시험할 때 하신 말씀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는 떠났습니다. 도망갔지요. 말씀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살기를 힘쓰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살기를 힘쓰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우리 인격이 바꾸어지고 삶이 바꾸어지고 생명이 바꾸어지고 우리 내면에까지도 완전히 바꿔져 정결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내 삶의 기준은 세상에 많은 걸 모으는 것이 아니고 명예와 이익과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 항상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격이 바꾸어지고 삶이 변화되어지고 그래 하나님 마음 내면이 변화되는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